데리고 오게. 아, 진짜 끈 없는 거 너무 그거다. 한이다. 삼오이팔이죠? 요, 여기 시원한데? 길이? 가자! 아, 네, 근데 내 운전 실력이 시원하지 않다. 운전 실력 망했죠, 거의? 저기, 저기, 저기! 요요요요요요요! 가지마, 가, 가지, 가지마, 가, 가지마 봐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여기 땅에 계신가?
나 줄게! 나 이거 줄게! 어! 방금 먹었잖아! 길들였잖아! 어디 갔지? 왜 도망간 거야? 여우야! 너니? 아, 여우 왜 사람 피하는 거야, 자꾸? 너 왜 나 피해? 나 나쁜 사람 아닌데. 어, 여우, 이거 안 먹는데요?
그래요? 원래 달콤한 열매 먹는데?
일로 와! 열매 먹어줘! 내 거, 제발! 내 거 왜 안 먹어줘? 나쁜 늑대. 아, 진짜 아깝다. 그 귀여운 애를 길들이지 못하다니. 가자!
아이.
아, 예, 장난, 장난, 장난. 조크, 조크.
<laughs> 진짜 미친 사람인가?
<laughs> 내가 그렇게 쓰레기가 아니야. 이번에는 이제 착실하게 사는 메타로 가기로 했거든요. 나, 나, 나. 이게 나야. 어, 근데 저 책 좀 많은데 M에 있으면은 여기 상자방 없나, 상자방? 예, 이게 나야.
아니 해저 신전이 왜 있는데 해저 신전 두 개째야!
음, 해저신자이 두 개.
재미지님 저 버섯 좀 찾는데요?
응. 어? 미친 오늘 문 뭐야? 일단 거의 좌표 저장하고. 얘 건날개, 건날개는 어디서 찾은 거예요? 상자 있었으면 거기에, 여기 근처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긴 한데. 저 팬텀
그냥 여기가 베이스 캠프 아니에요 그냥?
어떻게 뭐가 없냐? 여기에? 뭐야? 이건 거의 인공, 인공적인데 거의?
이게 사람,
뭐,
사람 딱 한 명이 갈만하게 되어 있긴 한데. 어어어 맞았다.
아, 이거 자연이야?
아니야?
아, 근데 느낌이 자연처럼 생기긴 하기도 했는데. 위에 뭐, 끝에 뭐 없나? 끝에? 일단 이제 저는 접속 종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슬슬 가는 거 하러 가봐야 돼가지고 가보겠습니다.
개비싸네.
너? 쟤도 나오니?
달걀이다.
좆됐! 띠마! 어? 혹시 얘 잡으면 불사의 토템 나오니?
저는 케이크 두 개.
얘네 뭐하는 애들이니? 얘네 왜 바보가 됐냐? 됐다! 드디어 깼다! 화살 작업 때 일단 그럼 깔죠.
아, 좋았어, 좋았어, 됐어.
야, 미쳤다. 좀 맛있는데?
예, 여긴 뭐요?
여, 여긴 독서대 좀, 아, 존이 따, 따로 있구나.
아니,
역시!
역시
당신은 다 생각이 있구나.
당신 전부 다 계획이 있구나. 상자에 넣어놨어.